와, 굉장하다. 이게 몇 개의 그릇으로 만들었을까? 몇 개쯤 될까요? 대단하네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두 번째 작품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이 작품 어떤 형상 같으세요? 원자폭탄이 폭발하는 그런 장면을 형상화한 겁니다. 이 작품은요, 스보다 굽타라는, 정확히 스보드 굽타라는 작가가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제작한 작품인데요. 실제로 원자폭탄이 폭발하는 모습을 형상화한 거예요. 인도와 파키스탄의 그런 상황, 그 당시의 상황을 묘사한 건데요. 여러 가지 그릇들과 쓰던 물건들을 가지고 이 엄청난 작품을 만들었습니다. 어, 굳이 새로운 신소재가 아니라 이렇게 쓰던 물건이나 버려진 물건들을 이용해서 또 어떤 의미 있는 작품을 만들어내는 게 이게 진정한 아트가 아닐까요? 어, 요즘 새로운 제품도 새로운 어떤 멋진 작품도 많이 집에다 걸어놓고 또 비치하기도 하지만 이렇게 버려지는 물건을 이용해서 또 새로운 멋진 작품을 재창조하는 것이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? 왜 멋질까요? 요즘에는 환경이 심각하잖아요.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버려지는 물건을 이용해서 이렇게 재창조함으로 내가 만든 작품, 그리고 환경을 이용한 어떤 의미 있는 작품, 그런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것의 멋진 작품의 초석이라고 할 수가 있죠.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
아, 스부타 국가라는 작가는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만들었던 작품이에요. 여러분 천안에서 이 작품 보신 분 이거 참 아름다워 보실까요? 이십삼 년도에 이 원자폭탄이 터질 때 모습이었다는 걸 이 색감을 통해서 알 수 있었을 것 같아요.
여러분, 이 작품 정말 대단해 보이지 않아요? 왜 대단하냐면 어떤 새로운 신소재를 이용한 것이 아니라 그냥 버려진 어떤 재료를 이용해서 이렇게 멋진 작품을 만들었잖아요. 이런 걸 정크아트라고 하는데 여러분도 혹시 버려진 물건이 있나요? 멋진 아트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 감사합니다.